악마돼지입니다. 예, 오늘은 제가 브롤스타즈 감옥에 갇혀서 예, 탈출하는 거거든요. 예, 이거는 예, 이것은 로블록스거든요. 예, 브롤스타즈는 아닌데 브롤스타즈처럼 비슷한 게 있거든요. 예, 브롤스타즈랑 비슷한 예, 로블록스입니다. 예, 제가 어제 해보니까 로블록스에 브롤스타즈 엄청 많더라고요. 로블록스에 들어가 보면. 예, 그래가지고 제가 어제 급하게 있어가지고 좀 해봤거든요. 진짜 꿀잼입니다. 이거 일단 이거 눌러야 되거든요. 이거 누르고 점프해가지고 예, 이렇게 가는 거거든요. 브롤스타즈 감옥, oh my god. 예, 같이 친 겁니다. 예, 그래서 이거 깨기 꽤 어렵거든요. 하지만 이 악마돼지는 예, 어제 밤새도록 게임을 왕창해서 그렇게 많이 한 거거든요. 예, 아, 저 고양이 너무 세. 저 고양이 양반 너무 세요. 예, 키트죠, 키트? 무서운 변신 안 합니다. 네. 저 키트 양반 너무 무서워. 아, 키트 양반 양심적으로 저 여기서 계속 먹겠거든요. 키트 양반이 너무 세서. 저거 눌렀으면 됐다. 점프하고. 아, 키트 양반 일을 너무 잘해요. 이제 여기서 뛰어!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근데 이거 누가 봐도 일부러 도망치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거든요. 얘 너무 꿀이드. 아, 떨어졌다. 저 키트 양반 사기예요. 양심적으로 저 키트 양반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 키트 양반 너무 무서워. 아, 튀어. 예, 저 카피바라도 있거든요. 카피바라 교도소 탈출하기. 근데 그거에서 카피바라가 도망치고, 아니, 저희가 도망치고 있으면은 카피바라가 오, 안녕하세요 하고 그냥 얼굴을 대따 얼굴을 앞에다가 딱 나와요. 아, 겁나 무서워요. 그때 저 심장 떨어질 뻔했거든요. 그때. 드드드드. 아, 그리고 아우! 저는 그리고 예, 이거 로블록스 닉네임 악마돼지 4 4 4입니다. 악마돼지 하, 데빌 피그 하고, 데빌 피그 하고 거기에다가 예, 4가 3개 있습니다. 4를 원래 4개라고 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뭐 그런 이름이 있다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뭐 안 됐거든요. 오, 심장 떨어지는 줄. 어우, 나이스. 저 카피바라는 거의 다 깼었거든요.
이제 얘 이거 화장실 문을 열어야 되거든요. 안에 없죠, 얘. 안에 아무도 없죠? 얘 여기 보시면은 얘 겁나 더러운 냄새나는 화장실 있습니다. 일단은 요거 잡아서 직활 들고 바닥 엄청 많이 뿌리죠? 오, 마크 같아요. 이거 하면 갑자기 마크 느낌 나요. 마크. 뭐야 이거. 오, 저 여기까지 몰았거든요. 오, 브롤스타즈 파큐를 먹어보겠습니다. 얘 안 먹어지거든요. 오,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저기 있다. 이거 밟고 뚜두뚜 뚜 뚜 간단하게 깨버리죠. 예, 이거 저기 하고 점프. 여기 이거 잘못하면 그냥 깨져버리거든요. 보이시죠? 이렇게 깨집니다. 그럼 용암에 다이빙. 아까 보여드렸죠? 다이빙 됩니다. 그냥 용암에 다이빙해서, 아, 오, 살았다. 어떡하지 이거. 잠깐만. 아, 갇혔다. 무인도에. 아, 무인도에 갇혔어요. 저 SOS. 오, 빡김. 아, 야, 진짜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 깨본 적은 있거든요. 나이스. 저기 키티 양반이 있을 것 같은데. 저기 보면은 키티 양반이 있을 것 같은. 오! 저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여드리자면 일단 저쪽으로 들어가야 돼요. 이제 다시 나와서 열심히 뛰어. 예, 이거 이렇게 에임손입니다. 이거 게임 잘해야 됩니다. 이 카피바라랑 어차피 똑같거든요. 그냥 바뀐 게 거의 없어요. 예, 오늘은 탈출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뭐야, 다이너마이트 양반이 왜 나한테 쫓아와? 아, 잠깐만. 잠깐만, 단어 양반. 아니, 단어 양반이 왜 있어? 아까는 키티 양반이었는데, 아까 얘 고양이 양반이었는데 갑자기 단어 양. 어딨어, 어딨어? 아, 기습. 아니, 이걸 어떻게 깨? 얘 깼죠? 저 카피바라 이거 깼었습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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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아, 진짜 이거 저 어려워가지고 지금 머리가 터지겠어요. 이거 때문에. 저 이거 계속 못 깨가지고.
오, 됐다. 됐습니다. 이제 1 됐거든요. 1 됐으니까 이제 할 수 있거든요. 저기 열려있거든요. 오, 아니 저 다이너마이트 양반 너무 빠른데요? 아니 할아버지가 됐는데 왜 저렇게 빠른 거지? 핵 튀어 튀어. 뭐 안 쫓아오죠 이제? 못 쫓아오죠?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저승길이라서 다이너마이트도 얘 죽는 거 무서운가 봅니다. 오, 무서워. 저로 죽는 거 무서워요. 아니 좀 할아버지도 좀 양심적으로 좀 소리 좀 내주시지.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 이쪽 가면서 아! 여기서 먹게요. 여기서. 저 말고 왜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까요? 아 진짜 혈압 오르거든요 진짜로. 아, 혈압 오른다. 깨고 싶은데 이거. 이쪽 가서 들어가면서 깍 떨어졌다. <laughs> 아, 순간이동이라도 하면 꿀인데. 아, 다이너마이트 양반 그냥 총으로 받기. 일단 이거 받았거든요. 이거 써서 일단 튀어야 될 것 같거든요. 일단 이걸로 이 빨라지거든요. 이걸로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어차피 빨라서 잘 안 잡히거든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잡나. 못 샀다. 어차피 못 쫓아오죠 이제. 일단 이거 빼고 안전하게. 잠시만 이거 켜. 오, 됐다. 오, 샀다. 익혀서 뛰어. 도망치는데 사기캐. 오, 오, 아우, 아우.
저 그냥 이걸로 돌진해버릴게요. 아, 진짜 이거 못 깰 것 같은데 오늘. 이거 컨텐츠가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예, 최대한 깰 수 있는 만큼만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대한 깰 수 있는 만큼만 깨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예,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은 여러분들도 지루하실 거 아니니까. 네, 그러니까 깰 수 있을 것 같은 것까지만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제 열받는다. 예, 이제 혈압 오르거든요. 그렇지만 얘 이거 있어서 스프링 있어서 그냥 가버리죠. 오, 잘못 깼 듯? 아, 진짜 이거 때문에 한 번의 실수 때문에 못 깼지. 알았습니다. 잘하면 깰 듯 말 듯 한대 깼습니다. 아, 깔끔하죠 아주. 이거 일단 이거 당겨야 되거든요. 당겨야지 올라가지거든요. 아주 높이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지면 바로 사망이죠. 바로 이 정도 높이면은 바로 죽죠. 이쪽으로 가야 되거든요. 이 카피바라랑 어차피 똑같아가지고 이게 일단 먹어야 돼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더 빨라지거든요. 예, 다른 분들은 예, 이거 깼을 것 같은데. 예, 다른 분들은 예, 이거 깨셨을 것 같거든요. 뭐야, 다시 먹어야 돼? 맞아, 맞아, 이거 양심도 없게. 한 번 죽으면 다시 안 빨라지거든요. 이 카피바라는 다시 빨라지는데. 너무한데, 이거. 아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거. 자, 이거 어떻게 깨? 빡겜 달려볼게요. 예, 빡겜 달려야 될 것 같거든요, 이제. 너무 어려워가지고. 일단은 달리고, 빡겜 한 번 달릴게요. 이것도 깰라면은, 예, 빡겜 한 번 달려줘야 되거든요. 점프! 어우, 이걸 어떻게 깨? 양심적으로.
오, 저기 앞에서도 가고 있는데 저 친구 왠지 죽을 것 같은 느낌 드는데요? 오, 사네? 어떻게 살았지 저거? 이제 그냥 여유롭죠? 가 아니라 안 여유롭죠? 와, 잠깐만, 오늘 컨텐츠 엄청 길어질 것 같거든요? 아, 뜨하. 점프! 점프! 아우! 그냥 순간이동 해버리고 싶다. 달려가서 점프! 점프! 받아야겠어요. 플레이할 때. 이걸 받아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니 이거 어떻게 깨라는 거야? 저 이거 언제 많이 깨봤거든요. 근데 오늘만큼 안 깨지는데 이거 어떻게 깨야 되지? 일단은 밖에 한 번만 달려줄게요. 어떻게 살았지 이거? 와, 핵버그 걸렸다. 이거 보세요. 봐봐요. 핵버그 걸렸어요. 원래 이게 죽어야 되는 게 핵버그 걸렸는데요. 자살? 아까 핵버그 걸린 것 같은데. 아까 뭐였죠? 어떻게? 자, 이거 어떻게 깨? 야, 이거 어떻게? 아까 핵버그 걸렸는데 버그 걸려도 깨지는 못하죠? 얘 버그 쓰는 사람 많은데 버그 써서 얘 이길 수는 없습니다. 예, 그랬다 그냥 바로 계정정지 당하죠. 달려! 돌진 각 나오죠? 각 나오죠? 점프! 잘하면 될 듯? 될 것 같은데 이거. 제발 제발 깨고 싶거든요. 저 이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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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고 싶은데. 아, 진짜 이거 못하면은 그냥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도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이거 안 되면은 그냥 예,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안 될 리가 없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저희 너무 깨고 싶긴 깨고 싶거든요. 이것도 여기 빨간색 점 밖에 나갔을 때 점프하는 게 핵심이죠. 점프. 이것도 빨간색 점 밖으로 여기까지 가서 예, 오늘 컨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예, 브롤스타즈 감옥에서 탈출하기였습니다. 그러면은 안녕히 계세요.